풀솜대, 분류는 백합목, 백합과 솜대속. 한국, 러시아, 중국 분포지역입니다. 전국 각처에 분포하고 있습니다. 산지와 숲속에서 서식합니다. 이 친구들은 숲속입니다. 산지이고요. 데크 쪽이 좀 가까이 있습니다. 개화기는 5월, 7월, 결실기는 9월. 옛날 춘궁기 때 산과 들에서 나는 나물로 이 친구를 구황식물로 이용하였지요. 중생들을 구제하는 풀이라는 뜻에서 지장보살이라고도 불렸습니다. 풀솜대란 솜대에 풀을 붙인 이름인데, 솜대는 어릴 때 흰 가루로 덮여 있는 것이 솜이 묻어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. 다른 이름으로 솜대, 솜죽대, 지장보살, 솜대, 큰 솜죽대, 품솜대라고도 합니다. 어린 수는 식용하고 밀원식물로 사용할 수 있는 품종 풀솜대입니다. 꽃말, 나는 당신을 믿습니다. 그래요, 꽃말. 나는 당신을 믿습니다. 풀솜대. 새가 와서 지저귀네요. 뭐 하는지 물어보는 것 같아요. 그래, 풀솜대 만나고 있다. 풀솜대 만나봤어요. 나는 당신을 믿습니다. 풀솜대 잘 있어요. 안녕.